말도 안 돼. 혹시 우리가 가장 좋아요.
나 날씨를 이렇게 생각을 하긴 했거든? 근데 뭐 비가 오기도 하고.
응. 그 홀터넥이어가지고 나 뭐 민소매였던
가루 날리는 거 아니야?
맛있겠지.
안 되냐 이래가지고. 그래도 올해 거기 쌤들은 다 먹을래. 어차피 도착해서 또 엄청 먹어야 되잖아. 그냥 조금 참지 뭐.
우리 오리탕도 먹어야 되긴 해.
그니까. 가서 많이 먹어야 되니까 <laughs> 최대한 비워놓으려고. 이렇게 덥지도 않고 비 와가지고.
어,
아우 습해.
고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어, 괜찮은데? 어, 야, 날씨 좋은데?
오, 아까 그
좋은데?
나랑 왔는데 비가 안 오는 것만으로 어디야?
오히려 이글거리는 것보다 낫지.
그래, 그래. 좋은데?
그니까. 어, 야, 뭐야, 물이 막,
뭐야, 뭐지? 비인가?
어, 비인가 봐? 아닌가?
내가는 이렇게 맑은 날에도 비가 온다고? 진짜 구라치지 마.
어, 야, 비 오네.
그러니까 양동시장역 여기 있네. 내려가나 보다. 어, 야, 이 날씨에 비가 온다고?
야, 심지어 뜨거운데 물 떨어지니까 더 기분 나빠.
야, 이거 <laughs> 그냥 워터파크인데?
<laughs>
이거.
음, 음, 음,
우와.
음,
그러니까. 근데 뭔가, 아니면은 6만 원 한 마리 시키고, 보니까 오리 불고기나 로스도 팔더라고, 반마리만.
음. 다른 거? 아,
제철 생선은 꼭 먹어야 돼. 요새가 향어철이야.
향어?
어, 향어가 진짜, 이게 지나가면 이제 민어를 먹어야 돼.
오씨, 근데 벌 있어.
어제 나 그거 정전됐다 했잖아.
응,
근데 처음 일을 막 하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밖에서 펑 하는 소리가, 그리고 나는 위에서 누가 뭘 떨어뜨린 줄 알았어, 위층에서.
응,
근데 쿵 하는 소리가 엄청 크게 나더니 갑자기 이 전원이 다 나갔는데 이게 그냥 꺼지는 것도 아니고 전압 같은 거에 문제 생기면은 약간 스파크 소리 나면서 나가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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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치직 이러면서. 난 어쨌건 일을 너무 하기 싫으니까 처음에 잠깐 좋았으나, 아, 아니다, 안 좋았어. 안 좋았어. 일을 막 하고 뭘 막 입력하고 있는데 그게 꺼진 거야. 그래서 멘탈이 다 깨진 거지, 나는.
저장이 안 됐는데? 안 돼.
그래서 이제 나랑 그 옆, 내가 그날 마감이 한 5대, 6대가 있었는데
응, 응,
한 시가 바쁜데 갑자기 제일 바쁜 아침 10시에 나간 거야.
응.
하다 나랑 옆에 언니가 이러고 소리를 지른 거지.
어,
이러고 머리를 싸맸는데 보니까 다 나간 거야.
어.
그래서 아, 어떡하지 하고 이제 있다가 그 옆에 언니가 일단 그 꺼진 게 자기는 화장실에서 있다 오겠다.
응,
그래서 아, 알겠다고 하고 화장실을 갔다 왔는데 언니가 갑자기 혼비백산해서 올라온 거야. 왜요? 하고 갔더니 화장실을 가려고 나갔는데 그 우리 층에도 우리만 쓰는 게 아니니까 다른 회사 사람들이 있잖아.
응,
그 사람들이 다 밑으로 내려갔다는 거야.
응,
그래서 뭐지?
응,
하고 자기도 홀린 듯이 밑으로 내려갔는데 1층에 내려가서 보니까 우리 그 뒤에 택배차나 상하차 같은 게 오는 주차장이 있어.
응, 응.
거기 옆에 있는 실외기 같은 거에서 막 연기가 풀풀 나고 있대. 그래서 진짜 그 엑시트에 그 유독가스 퍼졌을 때처럼 희뿌연 연기가 진짜 자욱한 거야.
<laughs> 어,
그거 언니가 영상을 찍어 와서 이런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어, 뭐지?
어,
어떡하지? 그 화재 경보기나 대피하는 얘기가 안 나왔어, 방송이. 그냥 어? 불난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어디서 그냥 뭔가 문제가 생겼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지? 근데 언니가 가방을 막 싸더니 지금 나가야 된다는 거야.
응. 어,
<laughs> 그래서 나는 아, 이 언니도 안전 민감증인갑다 하고 누구누구님 그래도 잠깐 진정을 하셔.
응,
<laughs> 저희 맘대로 나갈 수가 없다 여기는.
응, 응,
<laughs> 막 그러고 이제 있다가 방송에 나왔어. 그 방송에서 뭐라고 했냐면 왜 건물마다 벽 쪽에 이렇게 전깃줄 같은 게 이렇게 있잖아. 그 줄에서 스파크가 일어서 정전이 됐다는 거야.
응, 응, 응.
건물 전체가.
아,
엘리베이터 이용하지 마셔라. 대피하실 거면.
응,
엘리베이터 안에 갇힐 수가 있으니까 정전이 돼서.
그치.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들으니까 좀 불안한 사원들이 생긴 거야. 우리 회사 안에도.
응, 응,
그래서 가방을 막 챙기고 저희 그럼 잠깐 대피하면 안 되냐. 지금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응, 응, 응,
막 이런 얘기를 했어. 사무소에 자기 연락을 해보겠다거나 뭔가 아니면 내가 밖에 나가서 상황을 보고 오겠다거나 뭐 이런 걸 윗사람들이 해줄 수 있잖아.
응, 응,
진정을 시키려 한다면.
응. 처음 들어.
그리고 아니면 그냥 나가겠다는 사람 좀 내보내주든가.
응.
불안해서 <laughs> 나가겠다는데. 근데 진짜 첫 마디가 뭔 줄 알아?
그니까.
진짜 손을 이렇게 하더니 앉아 앉아 이러는 거야. <laughs> 그 나가겠다는 사람들 보고 앉으래. 그래서 약간 거기서 좀 가만히 있으라고 했다가 난 사고가 너무 많은 세대잖아.
그치.
그래서 미쳤나? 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 거야. 앉아 앉아가 웬 말이야. 그 제스처가 진짜 너무 황당했어. 앉아 앉아.
앉아, 앉아.
<laughs> 어딜 앉아. 그냥 가방만 슬슬 챙기고 있다가 앉아 앉아 하는 데서 나는 이제 급발진이 돼서 가방을 막 챙기고 <laughs> 이건 이상하다. 이 회사 안 되겠다. 막 하는데 갑자기 좀 있다가 다들 핫스팟을 켜고 일을 하래. <laughs> 미친 것 같은 거야. 핫스팟을 잘 켜주나? 했더니 자, 각자 핸드폰 켜서 연결하고. 근데 일단 나는 내가 해야 될 일이 많았으니까 그 핫스팟 연결해서 일을 또 하고 있었어.
응.
안타깝게도. <laughs> 막 하고 있는데 우리 차장님도 이제 아, 이럴 거면은 이 복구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집에 보내달라.
응.
어차피 모니터 한 대로 일해야 되는 거 집에 빨리 가가지고 일 처리하는 게 훨씬 수월하다. 이 회사에서 이렇게 불안하게 있는 것보다.
그러네. 응.
근데도 또 뭐 오전까지는 일단 있어 보래. <laughs> 뭐 불이 난 건 아니긴 한데 전기가 나갔다.
응.
그래서 대피하실 분들은 나가셔도 된다. 뭐 이런 얘기 계속 나오는데 우린 계속 앉으라고 핫스팟 키라 하고. 여기 어디 가야 되는데? 화가 너무 났어. 어딜까? 입구가 어디야? <laughs> 진짜 어제 약간 정이 너무 털려서.
응.
근데 또 야근까지 했잖아? 그 사다리 나고.
응. 안녕하세요. 네.
안 갖고 왔나 이거? 한 마리?
10분, 15분.
근데 우리는 이거 봤어? 캐츠아이 친구들 네일클레? 이렇게 박수 이렇게 치고 있던데?
근데 냄새가 안 나. 어, 난 그냥
맛있어.
어, 진짜 약간 돼지고기 같다.
응.
돼지와 소고기 그 사이 어딘가.
응. 응, 근데 앞접시를 안 주는 건가? 사장님, 저희 혹시 앞접시 두 개 주세요.
다리 하나 더 없어?
근데 한 마리 아니야? 우리 다리는 두 개잖아. <laughs> 회사에서 막 무슨 얘기를 하다가 어떤 사원분이 그러시는 거야. 완전 F여가지고 완전 눈물 엄청 많고 저 막 스티치 보다가 울어요 이러는 거야. 그냥 스티치를 보다가 어디서 울어야 돼요? <laughs> 울음이 날 것 같지는 않잖아.
바-
<laughs> 어디서 울어야 돼요?
응, 응,
라고 했더니 이제 내가 완전 싹티 인간이 된 거야.
응.
근데 나는 이게 T적인 발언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laughs> 나 T 60밖에 안 돼.
60이면 <laughs> 많은 거 아니야, 그 정도면?
아니야, 많으려면 70은 돼야지. 넌 어떻게 생각해?
네가 장면을 물어본 거는 만약에 슬퍼할 만한 장면이면 공감을 해주려고 물어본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 뭐 그거는 그럴 수 있다 생각해.
역시 너랑 내가 친구인 이유가 있어. <laughs> 논란의 발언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왜냐면 점심시간에 다 같이 식사하다가 생긴 일이었거든.
응, 응, 응,
놀리거나 비아냥거리려고 한 것도 아니고 절대 그냥 어디서 울어야 돼요?
응.
어디서 울어야 되지? 이랬단 말이야.
극장.
관음사. 관음사 유명한 데 아니야?
여기 말고 다른 데도 있는 거 아니야?
너도 모르겠지? 나도 모르고?
어,
딴 거 보지 뭐.
어, 야, 휴관이야.
대충.
안 돼.
대충. 응, 옛날 극장 같아. 가고 싶어? 야, 여기 봐봐. 여기 예쁘게 봐봐. 어, 들어가고 싶어.
어, 저거 예쁘다. 해피엔드.
류이치 사카모토. 어, 미야자키 하야오.
어머, 한글 대문이야, 한글.
우와. 네, 이런 거는 다 집 주인분들이 디자인하신 건가?
야, 공기는 좋다.
응. 어, 진짜, 진짜.
피톤치드 냄새 나는데, 그치? 아, 진짜 벌레만 빼면 좋다. 아, 벌레. 어. 야, 좀 무서운데?
그러니까 그 집 같다니까?
어.
김현이
그 뭐지? 야, 이름 까먹었어. 안 본지 너무 오래돼서.
베크나?
어, 백은하 집 같지 않아? 뭐야, 글씨가 <laughs> 읽을 수가 없는데.
9월 광주 기독병원 의사 선교사. 아, 뭐라고 표? 못 읽겠어요. 아, 의사로 선교활동하고.
안 돼, 벌레 꼬여. 저리 가.
이직추가 뭔데? 이직추를 해제해야 돼. 해제 안 해도 돼? 잠시만. 가자.
벌레.
아니 차라리 큰 벌레면 뭐 싸우기라도 하겠는데 이건.
그래, 조심해라. 미끄러워 보인다? 어, 게스트하우스인가 봐.
아,
아, 여기도 게스트하우스인가 봐. 으, 하루살이.
화면에도 담기면 좋겠다. 이 하루살이들이.
말하면 하루살이 먹을 것 같아서 말을 못하겠네.
어!
어, 조심.
아니 날씨가 비는 안 오는데 뭔가 비가 오는 것 같은 날씨지 않아?
물속에 있는 것 같아.
여기 게스트하우스 잡으면 재밌긴 하겠다.
그러니까.
차가 있어야겠지만.
다음에 여기 좀 가볼까?
좋아. 운전은 누가 할래?
너랑 있지 않나? 없었다고 했던 것 같은데?
맞아. 그러면 30대 올까?
아, 그때쯤에 4명 다 땄을 것이다?
어. 아니, 일단 내가 운전을 못해. 나는 면허가 있지만 없는 것과 마찬가지란다. 아, 근데 이 카메라가 진짜 좋다. 빙수 먹을까?
그래, 슬슬 빙수 먹어도 될 것 같지?
어, 그 소녀를 일단 찍자. 어차피 그 옆에 빌딩이랑 문화전당이 다 있으니까.
그러네. 네. 걸어가면 30분? 버스 타면 29분? 아까 그거 타면 되네. 금남 55.
음.
어머, 빨간불이야, 배터리가.
진짜 이겨내.
버텨. 강해지도록 해.
우리도 다 이러고 사는데 네가 빨간불이라고 우리가 봐줄 것 같아? <laughs>
어.
깜짝이야. 왜 안 해줘?
아, 어떻게 해줘야 되지?
잠시 후 도착할 버스는 금남오십오번입니다.
아야. 계속 계속 말 걸고 소개하시다고 갑자기 일어나더니 키가 크네. 미안합니다.
그래서 나 막 들었어.
진짜.
이번 정류소는.
그러니까. 조선대? 조선대? 아, 생각보다 산에 있네. 야, 근데 왜 이렇게 하얘? 학교가? 근데 뭘 복원하고 있는 거야? 아, 전남도청이구나.
아.
안성. 안성. 날씨가 맑아졌지.
진짜 해가 나네.
그니까. 어, 여긴 문이네?
아니, 야, 집 놓을 때도 있어. 이런 거 다 해줘.
와, 너무 친절하다.
어. 아니, 이건 이라샤이마세잖아.
뭐 저렇게 길게 적었다고? 아, 근데 별 내용이 없어. 그냥 꽂아서 이거 너한테 주면 되는 거지.
귀여워. 응.
비닐봉지 하나 더 받지, 그냥.
아, 광주에 대해서 그린 건가 봐. 아니, 여기는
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우와, 되게 크다.
아니, 남자.
하, 좀 앉아있을까?
그럴까?
가서.
응. 재밌긴 하다.
응.
재밌긴 하다. 영화 더 이쁘네. 난 끝인 줄 알았는데.
완전 반대였잖아.
아, 깜짝.
차가워?
효과 영상이다. 어디?
파묘씬? 파묘씬.
아니면 영화를 다시 볼까? 넷플에 있으니까 내가 켜볼게.
등장하는 데서 나오는 거라고?
어, 여기다. 저작권에 걸리진 않겠지, 이거?
어머. 어, 그럴 수도. 나만, 우리만 보자.
아, 기억났어.
음.
이게 이 병원에 있는 할아버지인가 아저씨가 그 귀신을 잡고 놀리는 뭐 그런 걸걸? 응. 아, 애기네.
아.
응. <laughs> 뭐야, 이걸로 올라갈까?
어, 여기로 올라가면 3층이야?
어. 어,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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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너도 혹시 그런 표현 아니? 맨날 첫날? 백날 첫날?
백날 첫날은 알지?
아, 진짜?
백날 첫날 해봐라. 되나 그게 이러잖아.
진짜? 나는 맨날 그게 사투리라는 거야.
사투리야? 몰랐어.
그렇대. 그래서
잘 안 쓰기는 하는데 알긴 알지.
진짜?
응.
난 뭐만 하면 백날 첫날. 너가 백날 첫날 이렇게 돈을 펑펑 쓰니까 남는 돈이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많이 들었나? 너한테 들은 것 같은데? 갑자기 출처를 깨달았어. 너
너가 백날 첫날 이렇게 하니까 몸이 아프지. 내가 병원 가라고 맨날 안 했어?
맞는 거 같아.
뭐지, 나 잔소리쟁이인가? 왜 대답 안 해?
맞아.
아니, 그냥 결하는데.
어, 그거 안 줬어. 예. 국 옮길까, 다시? 어, 근데 국을 왜 더 주심? 원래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
그니까. 아, 이게 정식에 포함돼 있는 건가?
당황했네.
저는 집 앞에 카드밖에 없어요. 그리고 전 날씨 미역이기 때문에 우산을 챙겨왔어요.
필수.
화장품 하나, 화장품 둘, 그리고 화장품 셋, 헤어롤. 오늘 날씨를 위해 갖고 왔지만 정말 효과가 없었다. <laughs> 왔어요.
겁나 커.
다이어트 그죠.
다이어트.
근데 다이어트 1도 안 되는 것 같으니까 들고 아니 이렇게 말했다가 또 논란이 될 수도 있겠다.
똥 잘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제 기준에 보조 배터리 또 챙겨. 립을 좀 좋아해서 립을 여러 개를 들고 다니는데요. 오늘 립을 3개만 들고 왔어요. <laughs> 이거 다 쓴 거 보이시죠? 3개째인가 2개째인가 쓰고 있는데 색깔은 이거고요.
오,
아주 좋습니다. 일단 냄새가 맛있고 잘 안 지워지고 냄새가 이거 누구랑 뽀뽀해도 안 지워질 거야 진짜.
뭐가 맛있다.
진짜야. 색이 좀 이쁜 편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벨벳 재질인데요. 웜 톤 코랄 잘 받으시는 분 뷰티의 제품인데 말이죠. 미국 교환학생 갔을 때 사온 거예요. 그 블랙 프라이데이인가?
음,
근데 이거 진짜 그냥 미국 화장품 냄새거든? 그리고 맛도 진짜 없어.
음,
근데 너무 좋아요. 약간 lip plumper 맞은 것 같고 좋다.
음,
좋다. 그리고 펜티에서 산 향수 살 때 같이 산 핸드크림인데요. 그 보습이 좋은 것 같아요.
음.
누구부터 소개를 해야 돼? 가장 좀 최신 인물부터. 제가 정말 사랑하는 언니고요. 너무 귀여워. 똑똑해. 언제부터 좋아했지? 중학교 중3?
되게 오래됐지.
그때도 행복했으면 좋겠고 아프지 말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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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으면 좋겠고. 사람이 어떻게 말랑먹지? 라는 문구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친구예요. 그러다 보니 밴드명에 꽂혀가지고 그렇게 됐는데요. <laughs> 엑스디너리 히어로즈라는 아주 비범한 이름을 가진 밴드에 화면보다 사진이 잘생겼고 이 포카보다 실물이 훨씬 훨씬 낫습니다. <laughs> 같은 그룹의 오드라는 친구인데요. 너무 순진하고 너무 바보 같아요. 좋습니다. 자기 관리를 열심히 하고요. 이 친구는 리듬 기타를 치고 이 친구는 신디사이저를 연주하는데 기가 막힙니다. 다들 콘서트 영상만 찾아보세요. 오지 마시고. 그리고요.
제일 어린 친구.
맞아요. 보녹도의 문학인데 말이죠.
몇 년생이?
06년생이에요.
06?
6. <laughs> 말도 안 나오죠?
왜 충격 먹어.
쳐다보니 그냥 씌워서 포크를 사가지고 그랬는데 아무튼 귀여워요.
야, 오빠
아무튼 저는 다 끝났습니다. 네, 하세요, 하세요. 아니 잠깐.
잠 왜?
근데 원래 마침 백을 가방에서 꺼내서 먹는 거 아니야? 가방을 이렇게 입을 활짝.
뭐 타이레놀도 있고요.
네.
저의 비상약이 담긴 목소리가 이렇게 촬영용품 이거요.
아, 부리부리맨이 아주 귀엽네.
들릴라나? 들리세요? 이걸로 밖에서 걸어다닐 땐 이걸로 주로 찍고요.
좋아요, 좋아요.
오징어 포켓3 보조 배터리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같이 다니고.
음.
원래 오늘 비가 온다고 해서 우산을 챙겨왔는데
아, 다행이에요. 비가 안 와가지고.
오늘 비가 안 와서 쓸 일이 없었다.
네.
짐만 됐다. 추울까봐 얘 이름 뭐더라?
바람막이.
바람막이. 언제든지 맘 편하게 똥을 쌀 수 있게.
아, 정말 그 용도예요?
휴지. 싸고 났는데 휴지가 없으면 얼마나 낭패입니까?
아,
보조 배터리.
아.
이렇게. 이것도 보조 배터리. 얘는 2만 차징이 되는 동생 거 세벼왔어.
배터리가 몇 개야? 2만 뭐. 좋아요. 아, 훌륭해요.
나의 여신님들. 그리고 오늘 같이 찍으려고 가져왔는데 결국엔 한 번밖에 찍지 않은 먹느라 바빠서 포카는 제대로 찍지도 못하고.
아, 아.
요즘은 이거 발라요. 얘도 에스쁘아 같은데?
오.
프로는 좀 비쌌었는데? 그래서 좀 더 봐야겠다. 아, 지금? 아니, 그리고 나는 이게 신상인 줄 알았는데 신상 아니네. 60이 아니라 34만 원.
아, 뭐야?
왜 60으로 알고 있었지?
언제 고장났어?
헤드폰이랑 헷갈려.
아, 그럴 수 있겠다. 아, 근데 불편함을 못 느끼는 거야, 그러면?
그냥 괜찮더라고. 왜냐면 헤드셋 쓰니까.
그럼 사지 마세요.
아, 네.
네, 30만 원 아끼시고요, 그냥.
자,
아, 지갑 너무 이뻐요.
이쁘지? 갑니다. 뭐야, 끝인가? 아니다. 쿠션.
이거 스누피 에디션이잖아요. 저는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아.
그 빨리 박수 치세요.
손톱이 없는데 박수 어떻게 쳐?
그럼 제가 대신 칩니다.
해볼게.
아, 잠깐만, 잠깐만, 너무 잔인해.
정암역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아, 그, 어, 그럼 엄마 나왔으면 좋겠다, 얘는. 너가 뜯어줘. 어? 참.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광명역에 도착합니다.